안녕하세요. 3분 외교안보 브리핑 시간입니다. 오늘은 2020년 1월 14일 화요일입니다. 미국은 비핵화 협상 재개 의사를 1월 8일 날 밝혔는데요. 반면 북한은 명확한 거부 의사를 1월 11일 날 밝혔습니다. 미국 안보보좌관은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에게 협상 재개 의사를 전달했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1월 8일 김정은 생일날 생일 메시지로 담아 보낸 듯합니다. 그러나 북한은 사실상 거부했습니다. 따라서 돌파구 찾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북한의 김계관은 담화를 통해서 조미대화가 성립되려면 미국이 우리의 조건을 모두 수용해야 가능하다라고 밝혔는데요. 이는 장기적인 정면 돌파의 노선을 천명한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북한의 선전 매체 메아리는 한국이 미국의 허락 없이는 한미 군사훈련 재개 여부도 결정 못하는 미국의 51번째 주다라며 맹비난했습니다. 38노스는 폐기된 영변 원자로에서 최근 몇 년간 특이한 활동 정황이 포착되었다고 밝혔는데요. 협상용인지 실제 복원용인지 점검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대북 안보 전문가 5인의 제언에 따르면 정부의 경직된 대북 기조 전환, 전면적 정책 변화 촉구, 즉 한미 공조 복원에 북한 봉쇄에 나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1월 7일에 발표한 6대 제안에 대해 북한은 조롱으로 일관했는데요. 1월 7일 우리 민족끼리에서는 철면피라고 말했고 1월 7일 메아리에서는 역겹다라고 말했으며 1월 11일 김계관 담화에서는 설레발 친다 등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대북 6대 제안은 첫째, 김정은 답방, 두 번째, 철도 도로 연결, 세 번째, 접경지역 협력, 네 번째, DMZ 유네스코 등재, 다섯 번째, 2032년 올림픽 공동개최, 여섯 번째, 6.15 공동행사 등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이에 비핵화 없는 남북관계 개선 협력 등의 구상을 철회하고 북한 비핵화에 기반한 대북정책 재정립과 한미동맹 복원을 강조했습니다. 재향군인회도 역시 한미동맹을 위협하는 그 어떤 행위도 불용한다며 한미동맹 강화를 위해 호르무즈 파병 결단을 촉구했습니다. 수세에 몰린 이란입니다. 안으로는 반정부 시위를 차단하기 위해 책임자가 사과 후속 조치를 발표하는 반면 밖으로는 국제사회를 향한 유화 제스처를 취하고 있습니다.
혁명수비대 사령관은 여객기 격추에 가슴 아프다며 사과를 했고요. 로하니 대통령은 카타르 군주를 만나서 갈등의 단계적 완화를 뜻을 모았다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미국의 압박이 거세지는 상황도 부담이 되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시위대에 힘을 실어주는 발언, 트윗을 날렸습니다. 세계가 지켜보고 미국도 지켜보고 있다면서요. 한편 미군이 주둔한 이라크 공군기지에 또 로켓 8발이 떨어져서 장교 2명 등 이라크군 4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친이란 민병대 소행으로 추정됩니다. 이것으로 3분 외교안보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